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오빠가 테니스를 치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혼자서 미리 장을 봐두려고 합니다. 내일 엄마랑 동생이 와가지고 맛있는 저녁을 해주려고요. 계단 몇 개 안 올랐는데 숨이 차네요. 참. 오늘 저의 쇼핑 목록은 고기, 과일, 빵, 어, 치즈, 버섯, 양파 이렇게 사려고 합니다. 분명히 좀 더 사겠죠? 자, 이제 본격적인 쇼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송고버섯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정말 질이 좋아요. 그리고 양파는 이걸로 골라야겠어요. 내일 엄마랑 동생이 오면 와인을 마실 거기 때문에 치즈를 보러 왔습니다. 요 브리를 하나 사고 알 모짜렐라거든요. 방울 모짜렐라를 넣었습니다. 어... 얘로 골라야겠어요. 오늘은 오빠가 없기 때문에 제 맘대로 한 병을 그냥 사보려고 하는 건데 저는 부르고뉴를 좋아하니까 요 삼만 원짜리 피노누아 가메 블렌딩인 옹제아 위네레 리베르땡 부르고뉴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고른 와인이 비비노에도 삼 점 팔이 넘어요. 그리고 세계 평균가가 삼만 이천 원 정도였는데 그것보다 낮게 사는 거니까 나름 합리적인 선택이었겠죠? 사천팔백 원에 알이 실한 오렌지도 템. 뿌듯하네요. 사실은 오늘 고기도 사고 허브도 사고 로메인 상추도 사고 살 게 더 많은데 혼자 와버려가지고 짐이 너무 많아서 내일 그냥 오빠한테 사라고 할 거예요. 여기서 쇼핑 끝입니다. 어, 미세먼지도 엄청 심하고 코로나도 <laughs> 되게 기승인데 마스크를 안 가지고 나와가지고 뭔가 지금 얼굴이 되게 간지럽지만 꾹 참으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이렇게 하면서 벌써 느낀 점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생각보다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녀도 사람들은 나한테 <laughs> 관심이 없고 저도 한 괜찮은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요리의 기본은 먼저 재료를 손질을 하는 겁니다.
재즈 음악 정도는 좀 틀어놓고 먹어요.
재즈 한번, 재즈 한번 갈까요? 재즈?
그러지.
네.
이제
아, 냄새. 아, 향이 있는데 무슨 향이지?
대, 대파하고 양파.
파향이요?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맛있지, 여기?
아예 새로운 맛.
갑자기 이런 거 하는 거 어떻게 거?
음! 맛있다. 다 먹어버린 사람.
어?
장난친 거야. 장난치, 장난쳤다고 하기엔 너무, 너무 표정이.
장난 아닌 거야. 장난 아니네. 행복한 사람. <laughs>
음! 지금 시켜야겠다.
사장님, 저희 목살이 이 인분 더 주세요.
결국 맥주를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된장찌개 시켜, 냉면 시켜요.
된찌 하나 우선. 된장찌개는 먹어줘야죠.
잘 먹는데?